안녕하세요. 잇올 스파르타 노원중계센터에서 행정선생님으로 일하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국제학술회의 기획, 행사 업무를, 행정 업무를 배웠었고요. 이후에 대학교 부설 과학영재교육원에서 영재들을 선발하는 입학 업무를 담당하면서 저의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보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워나가는데 두려움이 없는 편이고요. 굉장히 적극적인 성격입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호기심 그리고 관찰력이 있어서 저의 업무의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들 둘과 이쁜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몇 년간 쉬다가 아동미술 학원을 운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두 살 때부터 만나기 시작해서 십구 년간 만나온 학생들도 있습니다. 저의 삶에는 아이라는 성장과 도전이라는 단어가 항상 끼어 있었는데요. 한 사람이 커서 자라면서 성장하고 어른으로 사회인으로 커나가는 과정이 정말 경이롭고 행복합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공간, 우리 잇올에서 수험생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공간에서 꿈을 이뤄나간다는 것이 저는 무척 행복합니다. 음, 아침에 등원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분 좋게 학습을 시작할 수 있게끔 청결한 상태 둘러보는 거 중요하고요. 키오스크기를 통해서 출결 상황 그리고, 어, 밤낮 없이 걱정하시는 우리, 어, 학부모님들께 연락드리는 것 또한 저의 업무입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눈에 보이지 않게 애써주시는, 청소해주시는 여사님, 배식 여사님, 그리고 건물 관리해주시는 건물 소장님까지 다 소통하는 것 또한 저의 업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로서 학생들에게 입시관리 정보를 주어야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로 공부해야 하는 것도 저의 몫입니다. 무엇보다도 지치지 않는 인내와 학생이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 그리고 제가 마음으로부터 크게 응원해 주는 것, 그게 가장 큰 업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저는 키오스크 기기를 말하고 싶습니다. 육평이 끝나고 남학생 한 명이 와서 저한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난주 학습량보다, 어, 제가 더 저 친구보다 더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이름밖에 모르는 그 친구의 학습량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경쟁의식을 갖고 더 노력하는 자세를 갖더라고요.
기어이 그 친구는 육 평 이후에 어, 평균 이 점 이 등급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장학생이 되었고요. 학부모님께서 감사의 전화를 저에게 주셨어요. 학교 다닐 때도 받아보지 못했던 장학금이라는 것을 잇올에서 받게 되었다고 전화 주시면서 감사의 말씀 주셨습니다. 잇올의 큰 장점은 최대한의 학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잇올 플래너 세 번째 권을 받으러 온 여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학생보다도 성적이 좋지는 않았지만 매일매일 성실하게 그 플래너 관리를 하면서, 어, 학습 자세와 생활 관리를 하는 것을 보고 제가 굉장히 보람이 되었습니다. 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마다 돌아주는 순찰 관리입니다. 학생 스스로, 어, 잠이 오는데 그 의지를 시험하기보다는 외부적으로 선생님이 깨워줌으로 인해서 생활관리 해주는 것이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기주도 학습의 최절정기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 팩을 강제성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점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학생들도 그에 동감하는 편입니다. 네, 사소해 보이지만 저한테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긴장감과 스트레스에 아픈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치지 않도록 살펴주고 지각은 하는지 학부모님께 연락을 드려서 같이 소통하는 일도 저에겐 굉장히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걸리 늦지 않도록, 어, 정보도 빨리빨리 전달드리고 컨텐츠 팩이 오면 오는 대로 즉시 즉시 바로 풀 수 있도록 전달해 드리는 업무 또한 사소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마다의 성적 추이에 따라서 희망하는 대학에 좀 더 접근할 수 있도록 우리 교과 선생님들과 입시팀과 협력하고 공유해서 전달 드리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맥락이라는 단어와 선택이라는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택은 용기를 내서 책임감 있게 하시고 내 꿈을 이뤄가면서 내 인생의 스토리에는 맥락을 갖춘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